자신들이 선호하는 지역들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들로 좀 많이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네.
그리고 송사리 팀과 맞붙었어요.
아, AK 주웠고, 야, 못 주웠어요.
여기서 오! 반피!
총 없는 거
아, 바로 눕네요.
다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알아도 사실 지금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죠.
없어요.
그렇죠.
4대1 상황이기 때문에.
아, 하지만
오!
그래도
또치 잡아내면서
또치가 먼저 잡혔습니다. 여기서 하지만
아, 네.
하지만 없을 것 같고요.
마무리.
알아요.
와!
올라갑니다.
여기서 한 명!
올라갔고.
아우!
봤어요. 아, 이거는 더 안 좋아졌습니다.
어우, 체력. 진짜 아, 떨어지.
아무리 건물에 있어도 바로 아래
몰라요.
아,
이러면
입니다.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네, 민족 대이동 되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서서히 많은 팀원들이 차량을 이용해서 자기장 중앙으로 이동하고 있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이 아까 제가 한 명을 잡힌 걸로 아까 봤는데,
와, 리서지 간민 선수 지금 센스. 뒤쪽 지역에 일부러 쏴주면서 뒤에서 쏜다.
네,
앞으로 나와.
그렇죠.
이런 심리전.
그리고 어그로 끌어주고. 근데 여기서
아, 아,
아,
아!
역시
샷건은 뭐다? 더블 배럴이다.
더블 배럴로 마무리.
이게 3인칭의 매력이죠.
예.
이러면서 PSLK
아!
아,
배그는 뭐다? 방심하면 안 된다!
맞습니다.
그렇죠.
PSLK.
그리고 타스팀은 자기장 상황 보고 바로 그냥 위치를 옮겨주려는 빠른 판단을 하려는
자, 여기서
아, 화이트해커!
모습이고요.
짱가!
보죠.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네 팀이 모였거든요.
아, 파악했어요.
아, 여기!
파악했어요. 파악했고 여기서 오소이티, 이제 데토네이터 팀에 또 타각이 들어오고요.
네. 내려가면
이러면은
이러면 중앙에 있는 팀이 오히려, 그리고 GBS
GBS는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이제 북쪽 지역에서 여기서 이제 예셰프 팀을 좀 잠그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자기장 밖에서 누웠기 때문에 이미.
아, 진입하기 쉽지 않아요. 너무 개활지예요. 너무
그렇죠.
그렇죠.
쉽지 않죠. 쉽지 않죠.
개활지고 차량도 없기 때문에,
아,
하지만 마무리.
아,
오!
괜히 저거 쏘다가!
네.
네.
그렇죠. 나갈 수 있고요. 충분히 나갈 수 있고요.
여기 게임코치 아카데미입니다.
타스팀? 아, 타스팀 이제 진입하다가 게임코치 아카데미한테 걸려서 2명 기절.
봐야죠, 봐야죠, 봐야죠.
아, 여기는 숨을 데도 없기 때문에.
아, 네. 자, 여기선 킬 포인트 정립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쏴줘야죠.
네.
네. 잡을 수 있는 거 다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상주망주 GMM팀 잡아냈습니다. 오?
네.
어?
바로바로 잡아줘야죠.
오?
GMMTV 들어왔네요.
오히려 역으로 들어왔네요, 진짜.
하지만 너무 좋아요. 지금 자연 엄폐물 리선즈가 한 명이 변수인데 아래쪽이 좀 보고 싶은데요.
그러니까요.
아래쪽 리선즈.
그러니까요. 지금 리선즈.
이 선수는 예, 아, 약간 자기장 바뀐 것 같은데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고 있어요.
아, 자기장 맞고 들어온 거네요. 네.
네네네.
아, 지금 자리가
그 와중에 순위방어 정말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게.
그렇죠.
자, 자기장 아픕니다. 자기장 아픕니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체력 쭉쭉 깎이죠.
자기장 아파요.
그렇죠. 수호 포기하고 진입하는 걸 선택을 하죠.
네, 들어가면
데토네이터 들어갑니다. 그 와중에 선수들 들어오면서 기절로가 엄청나게 뜨고 있고요. 시마!
아,
데토네이터는 심화.
와, 레이크유.
자, 리선즈 모습을 드러내나요?
그렇죠. 한 명. 1대3.
그리고 공포탄 선수.
요거 네, 싸움 붙여놓고 구경하다가 아니야!
그쵸, 이거.
그렇죠. 안 돼!
아!
안 돼!
킬 포인트 리선즈. 그 와중에 킬 포인트까지
오생존. 근데 이게 좋은 선택이 될지 봐야 돼요. 왜냐면 자신의 존재를 지금
그렇죠.
알린 거죠.
네, 드러냈기 때문에.
네. 근데
아,
아, 이렇게.
이렇게 2라운드도 바로
끝나네요.
시마.
2라운드도 시마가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와, 시마.